내가 29살 때 수술을 두 번 했어요. 29살 때 다 죽는다 했어요. 산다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랬는데
무슨 병이었죠?
여쭤봐도 돼요?
그게 자궁내막염이라 하는데 그게
여쭤봐도 돼요?
음.
그렇게 무슨 긴 줄 몰랐어요.
음.
근데 이제 수술 처음에 할 적에는 뭐 모르게 했는데 황순경 선생님이라고 그 양반이 키가 자그마한데 왔는데 배를 딱 열어놓고는 이랬답니다. 도로 끼멜라 했대요. 엉망지기 유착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너무 많이 상해가.
음.
그랬는데 내 얼굴을 쳐다보니까 29살 너무 아깝더래. 그래서 마취를 더 놓고 수술을 한다고 했는데 마스크를 딱 벗으면 자기가 그랬대요. 살면 천명이고 죽으면 지명이지. 너무 자기 자신이 없더래. 근데 수술하고도 3년을 기죽이를 찼어요. 자꾸 흘러내리 쌌어요. 그래갖고 이제 퇴원을 딱 할 적에 딱 하는 말이 너무너무 좋은 말 해줬어요. 황순경 선생님이 손을 딱 잡고 뭐라고 말하나 가면 홍 여사, 내가 아무리 좋은 주사를 주고 좋은 약을 주고도 먹어도 먹거리만큼 치료되는 게 없다.
음. 그럼 반찬이 뭐 드세요?
원래 한번 보세요.
반찬 봐. 저기 갖고 오신 거야? 지금? 끌고 가.
<laughs>
아, 무거워. 아니, 끌고 가자고.
이게
어머, 뭐야, 언제? 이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뭔데 언니야 이게?
아니, 이거는
응. 비트.
밭에 피가 비트라 그래.
아, 맞아 맞아.
와인 같아, 와인.
비트.
와.
아우 색깔.
여기다가 냉면이나 국수나
너무 맛있지.
어머, 색깔 좀 봐.
그냥
이게 비트를 어떻게 한 거야, 얘가?
그 비트를 이제 또 말리갖고 말려서 이제 그 육수에다 담가요.
말려서?
네.
이게 육수를 갖다가 메리치, 다시마, 양파, 대파, 무 5가지 삶은 물이라 이게.
식혀서 또.
그리고 딱 전부 다 보면 11가지요. 양이 들어간 게.
아.
그러니까 국물 김치라 그냥 보지 마라 이 말이야. 이게 일이 얼마나 많은데.
네, 네.
이거 빅히트. 이거.
이게 매실이잖아요.
감노매. 예.
감노매라고.
네.
이게 감노매라는 거예요, 언니?
이게 감노매를 실패 실패 진짜 많이 했어요. 왜? 방부제 안 들어가잖아요.
아, 혜은아, 너는 요거 먹어봐봐.
밥에 걸친.
요거 좀 덜 익은 거.
아니야, 다
네. 근데
다
똑같이 익은 거예요.
쟤 쉬어서 먹을까?
똑같아?
요거 감노매 하나 줄래?
네.
그거.
시죠?
너 하나 먹어봐. 먹어봤어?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너 신 거 잘 먹네?
이거는 먹을 수 있네?
맛있어.
이거 먹을 수 있어, 이거?
근데 이거는 먹고 난 뒤 안에 씨지요.
응. 응.
씨를 갖다가 계속 이렇게 저 씨에서 신맛이 안 나도록 쭉쭉 빠는 거야. 그러면은 입에서 침샘이 계속 솟아나니까 난 지금 침이 자꾸 안 나오나.
음. 음.
피곤함이 없어요.
음.
이거 진짜로 난 맨 처음에 며칠 동안에 한 세네 봉지씩 그냥 연달아 먹었어.
음.
그때 내한테 안 그랬나? 이거는 감놈애가 이거 예술품이라고.
맞아. 근데 이거 자체가 좀 일본의 매실, 우메보시 뭐 이런 거하고는 전혀 다른 거야.
오메모시. 아, 달라.
응?
차원이 달라.
예.
이 식감도 그렇고, 야, 이거 대단하네.
음.
아니, 이거 지금 씨 빨아먹느라고. 이거 진짜 좋으네요. 이렇게.
<laughs> 그렇게.
그때는 없었나 이게?
예. 소고기 볶음장 있지.
응?
매실 소고기 볶음장.
소고기 볶음장.
볶음장.
가만히 있어. 이게 매실 소고기 볶음장
음.
응.
막 비비 먹어봤나?
이거 맛. 응.
이거를 딱 여니까는 빵 터지갖고 벽 지고 명품 옷 다 버렸다 이 말이야.
아.
내는 무방부 무색소 무향입니다. 예, 14가지.
여기 뭐뭐 들어가요, 그러면? 고춧가루.
우리 한우하고 전부 뭐 표고버섯이야 당근이야 뭐야 그냥 들어간 게 14가지가 들어갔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보약으로 먹으라 이 말이죠.
응.
내가 그래요. 이제 이 나이에는 조금 건강 챙기자. 넘이 절대로 안 챙겨준다. 아무리 좋은 주사 좋은 약이 있어도 먹거리가 제일 큰 약이다.
네.
근데 내가 또 요거는 뭐인고 하면 아, 도라지.
그건 뭐예요? 도라지.
도라지네.
이거는 깻잎.
아, 깻잎. 응.
매실 고추장.
매실고추장.
요거는 매실 된장.
된장. 응.
아니, 근데 된장은 어떻게 매실이 들어가요?
매실 들을 갈아가지고 들어가지.
아, 된장이다. 그러면 아주 기본이 뭐든지 다 매실, 매실.
응.
매실이 나는 국 끓이는데 말고는 매실 안 들어가는 게 없어요.
아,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laughs>
그래?
그러니까 탈이 없어요.
모든 음식에 다 매실 넣지 언니 나는.
마늘도 먹어가면서 그래 먹어.
밥 드려? 아니, 여기 밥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
아니, 아니. 응, 밥만 있으면 되지.
응, 밥만 있으면 되는 거네.
식사하셨어요? 안 했지?
안 하셨지 선생님?
안 했어. 예, 문숙아, 나는 안 먹으려고 그랬어.
네. 응.
근데
오, 밥 뜨거.
응, 옳지, 옳지. 응, 많이 안 짜봐.
응.
맛있어요, 선생님. 맛있어요.
아까 점심에 먹었던 짜장면이 다 소화되네.
응, 응, 도라지 진짜.
<laughs>
김장할 때 와.
아, 진짜.
12월 2일 날 항상 한 열흘씩 해요. 5,500포기를 하면.
오, 5,500.
응. 이래 택배 보낼 적에.
5,500포기면 몇 킬로야?
어우.
예.
김장할 때 아예 고두심이는 거기 가가지고서는 김장을 같이 하고,
응. 30년 넘도록 한 번도 안 온 적 없어.
그렇게 통을 들고 온다면요.
진짜?
응.
다른 분은 없어요?
혜영이, 김혜영이.
혜연.
김혜영?
응, 식물원 김혜영.
많지. 김석구이도 있고 아이고 많지. 유열도 있고 뭐.
유희열?
옛날에 그 날라다니는 카메라 없을 적에 헬기 뜬 집이 김장할 때 헬기 뜬 집이 우리 집밖에 없다.
<laughs> 날라다니는 카메라.
선생님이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 하셨으니까 선생님의 비법이랄까? 뭐 그거 매실 그러니까
당연히 배워야지.
그거를 예, 내가 참 방송할 때마다 많이 하는데 가르쳐 드렸는데
네.
어.
네.
할 적에는 단단히 안 보고 자꾸 전화를 해가지고 참 많은데요.
맞아, 맞아.
아니야, 봐도 자꾸 잊어버려, 선생님.
근데 이거를 이거 왜 이렇게 꼭대기를 따라가나 하면 꼭대기가 좀 씁쓸한 맛이 나요.
아, 그걸 따지 않으면.
근데 제일 좋은 거는 밤이슬 흠뻑 마셔가지고 오전에 딴 게 아싹하고 수분이 마르고 바싹하는 게 맛있고 될 수 있으면 6일에서 6월 15일 안에.
음. 6월 6일에서 6월 15일 안에 딴 거.
응.
그냥 초록 색깔
그때가 제일
응.
파랗게.
하면 제일 그때가 신맛이 제일 강할 때.
꼭지를 따가지고 싹 씻어서 꼭지를 따는 거예요?
꼭지를 따가지고. 근데 이제 요거는 씻어서 꼭지 따죠.
응.
근데 요거는 저녁에 딱 씻어 놓으면 아침에 물 쪽 빠지거든.
네, 네.
제일 좋아.
물기가 아무튼 안 들어가는 게 좋아.
물기가 들어가면 곰팡이 피든가 넘치든가
어허, 어허.
아.
수분 제일 조심해야 돼.
아.
수분을.
근데 제일 먼저는 뭘 부어주는가? 올리고당을 부어줘.
씻어서 말린 다음에 여기다 한 이 정도 넣고
응, 응. 1kg면 올리고당을 말하자면 500, 설탕 500.
응.
올리고당 500, 설탕 500 해서
응. 근데 요렇게 딱 해놓으면 이게 좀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예.
나오면 안 돼.
응.
그러면 조금 더 넣어.
그럼 조금 더 넣어야지.
응.
더 넣어야
왜 위에다가 설탕을 넣느냐? 이 위에는 잘못하면은 곰팡이가 피. 매실이 보이면. 그러니까 설탕을 먹이라 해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요렇게 딱 해가지고 요래 딱 해놓으면, 예, 딱 해놓으면 여기다가 창호지를 여기다 덮으면 참 좋아.
다 잠기게.
창호지, 창호지.
창호지. 예, 창호지를
창호지.
비닐은 어때요? 비닐은?
아니, 비닐은 안 좋아.
아니면 저 래핑.
저거는 저거.
안 돼.
안 돼.
아니야. 그 창호지를 딱 덮어가 딱 담가 놓든가
창호지.
응.
아니면은 햇빛이 좋다 그러면 조금 창호지를 고무줄을 딱 탱이 놓고 약간 요래나 가스 좀 나가게.
열어놔. 응, 응, 응.
그래 놨다가 비가 온다 하면 얼른 덮어피네.
응, 응, 응.
그래가 요걸 꼭 매 잠가 가지고 짜능하면은 절대로 그늘에 두지 마라. 그늘에 두지 마라.
아,
아, 그늘에.
베란다도 반음지가 좋다.
응.
그래가지고 1년을 딱 놔놔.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가만히 놔놔. 이래 담아놓고 젓는 사람이 많아.
응, 젖지 말고.
아, 젖으면 안 된다.
젓으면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젓지 말고 그냥 뿌려만 놔.
응.
응, 응, 응.
담아서 놓고.
그러니까는 요렇게 딱 해놓고는 이제 다 1년 됐다. 요 건더기 건져내고 원액은 땅 그릇에 딱 부어놓고
어.
응, 응.
밑에 설탕을 웃자는가.
응.
설탕을 요래 설탕대로 딱 이리 작은 그릇에다 해놓고 라칸 이 원액을 여기다 조금 부어갖고 나무 주걱이나 뭐 나무 숟가락을 가지고 이리 좀 져서 그는 꿀매는 돼.
응.
그걸 갖다 또 햇빛에 딱 한 1년 놔놨다가 계기 볶는다, 메리치 볶는다, 음식에 단맛 낼지에 너무 맛있다.
아.
향이 너무 좋거든, 향이. 근데 매실을 35kg를 씨발라내고 갈아서 짠 물을 72시간을 구우면 요거 하나가 나와.
아, 버릴 게 없어. 아, 5kg를?
35kg를. 응, 35kg를.
35kg를?
그러면은 요게 하나가 나오는데,
반가마.
반가마니.
근데 이게 이제 72시간을 구우고 나면은 요런 게 나와.
네.
엑기스야.
도라지청처럼.
이거를.
아, 몸뚱이가.
1년에 종합검진을 한 번씩 하거든요.
쟤 좀 봐, 뭘 먹었어 또.
아우!
왜?
이거 좀 한번 찍어 먹어봐봐, 이 원액을.
이거는
아우! 여기, 아우!
100%거든, 완전히.
언니도 한번 먹어.
매실.
아, 그렇구나.
아우, 야, 이거 원액이라.
근데 이렇게 내가 지금 만약에 매실을 많이 먹고 죽을 것 같으면 나는 10번도 더 죽을 새끼다.
아우, 야.
눈만 뜨면 먹는데.
지금 계속 침이 나와요.
그러니까
어.
아니, 나는 이 매실 엑기스로 정말 급체했다고 그러죠?
최고지.
급체했던 걸로 난 이거를 두 숟가락인가 먹고 편안하게 잤어.
그럼 언니는 자주 먹어야 돼.
그 기억이 있어. 이 매실 엑기스로.
아니, 혜은이가 자주 체하고 너 목에도 좋고 진짜 좋을 것 같아.
그래. 체하고 언니가. 그럴 것 같은데, 언니?
어.
응.
예, 우리 도매로 뛰자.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저 시아버지는 저 동네 이사들아 하니까네.
응.
밤중이라도 등자불 켜고 올라온다 하니까네. 이제 올라온 그 사람을 인정 밑에다가 후라시를 탁 비치면서 야야, 여 손을 한번 대봐봐라.
어.
여기 도라이가 땡땡한 기라 급체는.
야, 나.
근데 이게 급체다.
응.
급체는 잘못하면 쓰러진다.
어.
큰일이다. 그래갖고는 아버지가 없잖아. 하면 이거를 갖다가 밥 숟가락을 한 숟가락을 딱 타가지고 딱 마사주면서 세숫대를 딱 받치는 기라.
응.
어.
아.
한없이 토안 내피는 게.
어.
그리고 두 번째 딱 먹이니까 조금 난 이제 세 번째 딱 먹이고 난 뒤에는 아버지가 딱 막 얼른 막 뜨신 방에 눕히면서 팔다리를 주물게. 얹히면 왜 손발 기가 참느냐? 순환이 안 된다. 그러니까 얼른 얼른 주물러 줘야 된다. 그래 놓고는 뭘 먹이느냐? 보리단술, 보리식혜.
음.
아, 식혜.
보리식혜는 맨날 안 떨어지는 기라 우리 집에. 그러니까 그거 펄펄 끼리 갖고 그거 한 그릇 딱 먹이는데 뭐라 하는 거야?
음.
아재 인자 살겠어.
음.
오, 말해.
그 마음은 체해본 사람만이 알아.
예. 그래갖고는 그 동네 이사다. 우리 시아버지는 동네 이사라 그랬어.
의사. 동네 의사.
의사, 의사.
동네 이사라 그랬어.
동네 이사가 아니라 의사.
예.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내가 좀 잘 나갈 때 머리 숙이라.
응.